마음이 많이 안 좋다 그러시네. 어, 소위 말하면 주위에서 자기를 그렇게 힘들게 하고 있어. 그러니까 내 친구들이 나를 힘들게 하고 있는 거야.
음, 음,
말은 그렇게 뭐 좋다 좋다 하면서도 힘들게 하다 보니까 모든 거를 반장 안 할게.
음.
나 뭐 안 할게. 안녕하세요. 천수궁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 이번에도 또 시원시원하게 부탁 잘, 잘 부탁드립니다.
네. 이분은 참 속 시끄럽네.
속 시끄럽다.
네, 속이 너무 시끄럽고 어떻게 보면 이분도 위로 올라가시는 분은 맞다 하셔.
음, 음,
근데 자꾸 떨어져. 떨어진다는 건 뭐냐면 위에서 자꾸 내려가게 돼 있어.
음, 돼 있어.
음, 올해가 그래요.
음, 음, 음,
이분이. 그런데다가 말은 많다 그래. 말은 직설적이래. 뭐라 그러냐면 좀 독설?
아,
말이 좀 많아.
음, 음,
근데 똑똑하신 분이야. 의외로.
음.
그러니까 근데 이분이 무슨 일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분은 사람이 그렇게 없어.
사람이,
어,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이 없대.
음, 네,
그러니까 말하자면 우리가 학교를 치면 반장 선거를 나가.
네, 네,
반장 선거를 나가면은 나한테 너 잘한다 잘한다 하면서 도와줄게 도와줄게 하면서 근데 다른 애 찍어.
네. 아, 아,
그리고 이 친구한테는 뭐가 있어? 나 너 좋아.
음,
뭐, 뭐 얻어먹을 거는 얻어먹어.
음,
근데도 뒤돌아서는 나 쟤 싫어. 이렇게 된대.
아, 음.
근데 올해는 좀 이분이 마음이 많이 안 좋다 그러시네.
마음이 아니 안 좋다?
음, 음, 음. 어, 소위 말하면 주위에서 자기를 그렇게 힘들게 하고 있어. 그러니까 내 친구들이 나를 힘들게 하고 있는 거야.
음, 음,
말은 그렇게 뭐 좋다 좋다 하면서도 힘들게 하다 보니까 모든 거를 반장 안 할게.
음.
나 뭐 안 할게. 이렇게 되는 거야.
오, 네네.
이분이 그러네.
그래서요?
그래서 좀 안타깝다 그래.
아, 어때요, 선생님?
하반기까지는 그냥 잠잠히 계셔야 될 것 같아. 만약에 뭘 하시더라도 어 이분은 그냥 요번 연도는 그냥 에휴 그래 내가 숨죽이고 있어야지 이거 있잖아.
계셔야 될 것 같다? 아, 음,
니들이 나를 싫어하는데 내가 너희들 좋아할 수는 없잖아.
음,
이렇게 해서 그냥 가만히 계시다가 좀 나중을 봐야 될 것 같아. 나이도 있으시고 연세도 있으시니 그냥 누구를 다른 애가 반장 간다면 좀 도와주든지 아니면 부반장이 되던 뭐 하던 이렇게 도와줘야 되는 사람.
음, 음.
좀
다시 반장 선거에는 안 나가요?
반장 선거에는 더럽고 치사해서 안, 안 나간대. 만약에 자기가 몇 년이 있다가 어 정말 나갈 마음이 있다 그러면 나이가 연세가 많으셔서 그냥 에휴 내가 그냥 말지.
네. 네. 음,
반장하면은 잘할 사람이고 말은 또 잘하시고 머리는 있으니.
음,
근데 다만 옆에 친구들이 없어.
음, 음. 근데 이분이 정치인이거든요?
음. 네.
앞으로 정치는 계속 할까요?
하고는 싶어요 다시.
마음은?
음.
아, 그 운으로는요?
근데 운으로는 좀만 참으셔야 될 것 같아.
기다려라.
어. 때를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.
음,
근데 이분도 내가 이런 말 해도 되나? 더럽게 치사하대.
그게 이분의 지금 상태인 것 같아요.
그렇죠. 예.
어. 그러면은 그 때를 기다려서 정치를 다시 한다 하면은 어떤 뭐 좋은 자리나 좋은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?
네. 네. 음. 그렇죠.
그 어느 쪽이에요?
어. 어느 쪽이라니. 뭐.
아니 그 뭐 자리가 뭐 생긴다든지 아니면은 뭐 자기가 자기를 도와주는 힘이 생긴다든지 그런 건가요?
음. 음, 음. 어, 힘도 힘이지만, 힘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, 그래도 자리는 나온대.
음, 음.
자리를 만들어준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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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사람들이 만들어줄 테니, 오실래요? 가실래요? 막 이런 거 있잖아. 그런 식.
그때 고민 엄청 하시겠네요.
그럼요. 고민을 하시다가, 아유, 나 그냥 말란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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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런 말도 나올 수도 있어. 이분이 지금 그런 심정이래, 지금. 연세가 있으셔서, 원래 뭐, 뭐, 연세가 있다고 해서 못하는 건 아니지만, 그래도 너무 회의를 느꼈대.
네.
음, 음, 음.
음, 딱 맞네. 딱 맞아요.
우리가 소위 말하면 하다가 회의가 오던가 뭔가에 의해서 어우, 음, 그런 게 오잖아.
음, 멘붕. 네.
요즘 친구들은 뭐 멘붕 온다 그러지만 회의가 느껴진 거야. 모든 게 싫다.
음, 음.
음.
이분은 홍준표 대구시장, 전 대구시장. 딱 맞아서 그냥 바로 말씀드렸어요.
이분은 참 안쓰러운 분이야. 정말.
아, 첫공사 같네요.
음, 음.
안쓰럽다. 아,
저희 할아버지가 그러는데 안쓰러운 것도 있지만 또 자기가 또 많이 사람들 내쳤어.
음,
올 사람들을 이렇게 꽁꽁 묻혀놔야 되는데 자꾸 이 말씀하시는 게 좀 강해서 팩트가 있어서 남들이 안 하는 말씀을 하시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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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그래요. 음.
앞으로 정치는 계속 하실 것 같다.
어, 하셔야 돼.
이렇게.
이분은 그냥 누가 싫어하든 좋아하든 하셨으면 좋겠어.
음,
제 바람이에요, 그거는.
음, 음.
음.
<laughs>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.